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냥입니다. 감기 걸린 주냥이에요. 감기 걸린 주냥입니다. 오늘은 여기 옆에 보이시나요? 주냥 사랑냥. 얘가 하양해 보면은 얘가 가리고 있네요. 댕댕콘 플레이어라고 있는데 얘를 만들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너 가. 아니야. 내 옆에 있어. 이번엔 제가 고양이라서 고양이로 했는데 얘도 고양이죠? 얘는 요 강아지. 얘는 그냥 고양이. 근데 얘가 더 귀엽지 않나? 아, 얘가 더 귀엽네. 아니야, 둘 다 귀여워. 이번에는 뭐라고 쓰지? 주냥 아팠냥. 예, 아프다냥. 이거는 뭐라고 하지? 스몰. 이거 모르고 이거 빅. <laughs> 아, 이거는 선글라스 씌우는 건데 눈이 안 예쁘니 선글라스 씌워주죠. 이 선글라스는 뭔가 경찰이 쓰는 거고, 이거는 막 래퍼하는 사람. <laughs> 미니마우스, 미키마우스, 마법사, 생일 없음. 이거는 몰라, 경찰, 몰라, 랩하는 사람 없음. 랩하는 사람. 만들기 하면은 얘가 주냥 아팠냥. 주냥 아픈 양, 아픈 양. 이름을 말하기 좀 그런데. 주냥, 귀염냥, 귀염냥.
엄마 아빠 오늘 드디어. 이거는 컬러 반짝, 이거 빠르게 하는 거. 이거는 막 이거 반짝반짝 색깔 컬러 모르고. 얘는 시욕 아닙니다. 시바견. <clears throat> 선글라스 안 씌워도 되고. 봐봐요, 이렇게 반짝반짝. 주양 귀염냥 주냥. 시바견. 고양이. 근데 이 고양이 뭔가 주차장에서 본 고양이랑 비슷하게 생겼음. 이 고양이는 <laughs> 주냥이 똑같네. 주차장 고양이 고양이냥 스물. 마법사 모자 입어볼까? 마법사 모자. 아, 이거 어지러워. 주차장 만들기 됐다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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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고. 4명이네. 4마리. 아, 4마리, 4명. 4마리. <clears throat> 네 마리. 자, 그리고 애들은, 얘는 제가 바탕화면에 있잖아요. 얘들. 짠. 짠. 얘는 없애버릴까? 너무 그 반짝반짝한데. 주냥 아팠냥. 아파서 학교 안 갔어요. 좋겠죠? 금요일날. 모르겠고. 뭐야, 이거. 일단은, <clears throat> 얘들이 고양이만 있네. 안녕, 고양이들아. 아까 걔는 시바견이라고 없어졌어. 욕하고 싶을 때 시바견이라고 해요. 아, 근데 그러고 보니 배터리가 없대. 그럼 바이. 주냥. 귀염냥. 스폰지보브.